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철이에요. 현철과 함께 AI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네, 이미지 생성 AI 핫하죠? 네, 또 얼마 전에 Stable Diffusion 3.5, 네, 3.5 공개됐습니다. Large 모델 나왔고요. 야, 이제 3.5 나오고 Flux 나오고 이러면 좀 이제 나도 좀 써봐야 되지 않는가. 네, 그쵸? 다들 이제 이미지 생성 AI 이제 나도 좀 전문가처럼 써보고 싶다. 네. 그런데 우리에게 뭐가 없어요? 네, GPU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Flux를 돌리고 SD 3.5를 돌릴 만한 GPU가 나한테 없는 거예요. 뭐 어떻게 어떻게 설치했는데 뭐 이렇게 아무튼 뭐 고생해서 설치하고 또 설치했는데 돌아가는데 막 몇 분씩 걸리고 이게 이미지 생성 AI를 약간 이렇게 모시듯이, 네. 그래서 막 수백만 원을 들여서 그래픽카드를 사야 되는 것인가, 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찍먹을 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찍먹을 하실 수 있는 제가 솔루션을 한번, 서비스죠. 네. 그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설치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오늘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건 ComfyUI예요. ComfyUI 조금 어렵습니다. 네, 왜냐면 일단 UI가 직관적이지 않게 느껴져요, 처음에는. 네, 처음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런데, 하지만 ComfyUI의 가장 큰 기능은 그거죠. 네, 바로 뭐냐면 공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workflow를 공유할 수 있어서 사실은 그냥 받아서 돌리는 방법만 알아도, 네, 그렇게 해도 여러분이 원하는 거 충분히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할 수 있습니다. 다만 ComfyUI를 사용하면 친구가 없어질 수 있어요. 네, 조심하시고요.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 지금 이 배경에 계속 지나가고 있는 건 SD 3.5로 만들고 그 다음에 Flux로 약간 retouching한, 네, 그런 그 건물들입니다. 아주 멋져요. 네, SD 3.5가 굉장히 이렇게 그 뭔가 건물을 되게 좀 약간 형태를 아주 멋지는 것들을 잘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리고 Flux가 역시 또 이렇게 retouch를 굉장히 잘하는 그런 또 모델이죠. 그래서 정말 멋진 그림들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자, 그럼 우리도 이걸 해보고 싶다. 네, 그런데 나한테 GPU가 없다 라고 할 때 바로 이제 요 방법대로 ComfyUI를 설치해서 돌릴 수 있는 그런 찍먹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주 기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네, 나는 인터넷만 할 줄 안다 하시는 분들도 써보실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천천히 느릿느릿, 다만 시간이 좀 길어질 수는 있겠죠. 네, 우선 제가 영상을 좀 많이 나누긴 할 텐데 전체 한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올 때면 따라와 보십시오. 네, Catch me if you can. 네, 좋습니다. 이제 영상 좀 끄고요. 네, 영상 끄고 바로 Lightning AI입니다. 네, 주소가 lightning.ai예요. 네, 그래서 오늘 할 프로세스는 살짝 보고 오실까요? 네, 이런 겁니다. Lightning AI 들어가셔서 이제 회원 가입부터 쭉 하실 거고요. 그다음에 ComfyUI 설치, 또 ComfyUI 매니저 설치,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필수는 아닌데, 네, 여러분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네, 꼭 설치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언어 모델, CLIP L, CLIP G, T5 XXL. 네. 그래서 T5 XXL 그러면 좀 없어 보이죠. T5 XX Large. 네. 그래서 언어 모델을 세 가지를 다 써요. 네. 그리고 SD 3.5 Large 모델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시간 좀 걸리겠지만, 네. 또 좋은 거 한번 뽑아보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그 설치하는 방법들을 쭉 한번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Lightning AI에 접속을 하실게요. 네. Lightning AI 화면 딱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면 네, Launch a Free Studio. 네, 너 공짜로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그래서 한 달에 22시간 너 공짜로 GPU 쓸 수 있어. 네, 그쵸? 그리고 네, 지금 보시면 뭐 GPU가 뭐 0. 시간당 0.4 그러는데 이걸 좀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아무튼 일단 신용카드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다만 이게 제가 알기로 한번 시도를 해볼 텐데, 그 학교 메일 이런 거는 이게 지금 이제 15 크레딧이 주어지거든요. 1 크레딧이 이제 1달러예요. 그래서 15달러만큼을 한 달에 한 번씩 채워주는데, 근데 free studio를 만들어, 네, free studio를 만들어 쓰는 거고요. 환경이 그냥 우리가 쓰는 그 Visual Studio 환경, 또 뭐 그 Jupyter 편하신 분들은 Jupyter 환경 이렇게 다 쓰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사실 이거 약간 코딩하는 그 서버로다가 쓰기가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최근 알게 됐는데, 자, Stability AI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 다 돌려볼 수 있다. 네, 네, 내가 이 서비스의 클라우드로 이제 돌려볼 수 있다. 이거의 장점은 어디서나 돌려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 setup도 별로 필요 없어요. 뭐 설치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사실 굉장히 그 dependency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누가 잘 한 걸 공유해주면 그냥 복사해서 바로 쓰실 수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제 한번 나도 이제 공부를 좀 해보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한 땀 한 땀 한번 이렇게 한술 한술 떠서 이렇게 먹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nch 이 버튼이 마음에 드신 거 이걸 눌러보셔도 되고요. 로그인을 하셔도 되고요. Start free 하셔도 되는데 일단 회원 가입부터 알려드려야 되니까 start free가 좋을까요? Launch free studio가 좋을까요? 네, 우리 launch 한번 가보시죠. 네, launch.
자, 이렇게 누르면 뭐 이렇게 아이디를 뭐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 뭐 구글로 로그인 하셔도 됩니다. 뭐 single sign-on 하셔도 되고, 네, 뭐 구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이메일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이메일로 한번 눌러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이메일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네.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매번 로그인을 할 때마다 이렇게 이메일을 통해서 이메일로 링크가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Account를 만들었는데 이메일을 확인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confirm and login 아니면 여기 있는 거를 뭐 집어넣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딱 로그인이 되네요. 네. 그래서 로그인 됐는데 제가 화면 열심히 맞춰놨는데 이쪽으로 로그인이 돼가지고, 네. 일단 여기서 한번 눌러, 화면 다 보이네요. 그쵸? Get started 한번 해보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잠깐 살짝 줄여놓고 볼게요. 네. 잘 보이시죠? 그래도, 네, 이 정도 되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choose your studio 테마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밤이니까 지금 제가 아까 시간 보셨죠? 10시 54분이었어요. 네. 그래서 dark mode로 한번 이렇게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코딩 환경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VS Code로 저는 일단 할게요. 우리가 코딩을 직접 할 건 아니니까요. 그냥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제가 설명을 쭉 읽어봤는데, 실제로 이제 VS Code 설치해서 쓰시는 분들은 그거랑 연동해서 쓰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편하다. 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VS Code를 선택을 하고, 네, Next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떤 데이터를 할래 뭐 이렇게 쭉 있는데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방법들이 있죠. 뭐 Just Coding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미지 비디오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네, 선택을 했고 Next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 요게 있군요. 요거를 verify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verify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verify를 했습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문자로 이게 그 전송 코드가 6자리가 오거든요. 그래서 verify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요 verify 하시면 네, 잘 다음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연결하실 수 있는데요. 뭐 연결하실 분은 연결하셔도 되고, 뭐 지금 이걸 할 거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Open Studio 하면 됩니다. 뭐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으시면 초대하시면 되고요. 일단 Open Studio를 해볼게요. 네. 짜자잔, 스튜디오가 쫙 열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요거 주소를 조금 줄여 볼게요. 네, 주소를 좀 줄여 보면 전체 화면이 되게끔 네, 열심히 맞춰놨는데, 네, 이렇게 하면 거의 다 보이려나요? 네, 좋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Your First Studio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바로 랩탑을, 네, 랩탑이죠. 랩탑을 Cloud 환경에다 만드는 겁니다. 네. 다만, 네, unlike a laptop, 여기 뭔가 막 뭐 만들어지고 있네요. 그쵸? 그래서 스튜디오를, 네, 계속 돌릴 수 있다. 그러니까 뚜껑을 닫으면 멈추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돌릴 수 있다. 그리고 복사도 할 수 있고, 뭐 GPU도 추가할 수 있고, 뭐 좋습니다. 점점 이런 장점들이 있고요. 네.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니까요. 일단 free, 네, 0달러, 네, 0달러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네, 지금 보시면 뭐 여러 가지 tutorial들이 있는데요. 뭐 tutorial 읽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그냥 이렇게, 네, my own code, 네, 데이터 해가지고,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또 장점들이 있네요. 네, 스튜디오라는 걸 저희가 이제 매번 만드는 겁니다. 지금 요거 되게 중요한데 CPU 상태에서 코딩, 저희가 이제 설치 같은 작업들을 합니다. CPU 상태에는 과금이 되잖아요. 그래서 CPU 상태로 열심히 코딩을 한 다음에 실제로 UI를, ComfyUI를 실행시킬 때는 GPU로 이렇게 GPU를 붙여서, 네, 돌리면 이제 이때부터 과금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CPU 상태에서 돌리면 GPU가 없어서 실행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오류가 나고요. 그 다음에 요거 GPU로 돌리는 그런 방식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스튜디오는 하나의 환경. 네, 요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환경이 좀 달라지면 스튜디오 새로 만들어라. 네, 우리는 이제 그 정보를, 그 데이터 용량을 뭐 이렇게 무한정까지 줄 수 있나 봐요. 줄 테니까, 네, conda 환경을 만드는데 single environment를 스튜디오마다 각각 있다. 그래서 새로운 환경을 만들고 싶으면 그냥 새로운 스튜디오를 만들어라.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 understood 했으니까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죠. 네. 자, 그럼 이렇게 스튜디오가 만들어졌죠. 이 스튜디오는 어디서 관리되고 있냐면 여기 점점점 있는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vision model, 우리 아까 처음에 vision model로 team space를 시작했잖아요. 네, 거기서 이렇게 정보가 들어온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을 만약에 죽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delete 하시면 됩니다. delete 하시면 언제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그 스튜디오를, 예, 하다가 이제 문제가 된 스튜디오를 지워줄 수가 있고요. 다시 이렇게 새로운 스튜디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스타트를 하면 또 자기가 스튜디오를 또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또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죠. 네, 그래서 setting up machine 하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스튜디오를 언제든지 지울 수 있다. 그리고 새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ComfyUI 설치 이제 들어가야죠. 네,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한번 함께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bye.